자, 수열의 극한 그거 했던 것처럼 함수의 극한이라는 게 나오는데, 수열의 극한과는 좀 뭐 근본적으로는 개념은 달라. 근데 비슷하게 생긴 것도 많아. 함수의 극한, 어떤 함수가 있어. 자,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있는 걸로 할까 말까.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할게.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그럼 y가 x의 함수다. y가 x의 일 차 함수다. 이렇게 얘기하지. 그랬을 때 x가 수열하고 비교해볼까? an equal 이엔, 아니 좀 그럴듯한 걸 하자. n분의 일 더하기 이 이런 거 할게. N이 점점 커질 때, 마냥 커질 때 an이 이로 가까이 간다. 이런 게 수열의 극한 개념이었고, 수열에서는 n이 갈 수 있는 방향이 무한대밖에 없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n이 어떤 실수값을 갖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연수의 값을 가지기 때문에 이거밖에 생각을 안 해. 그래서 항상 n이 무한대로 갈 때만 생각을 했어. 그리고 이걸 이렇게 썼지. 함수에서는 상황이 조금 달라. x가, x가 삼으로 가까이 간다. 이런 것도 할 수가 있는 거야. 삼이 된다가 아니라 삼으로 가까이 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x가 뭐 이 점 이일 때, x가 이 점 구일 때, x가 이 점 구구일 때, x가 이 점 구구구일 때, 이런 식으로 점점 삼에 가까이 가. x가 삼에 가까이 가. 삼이 된다는 뜻은 아니야. 삼으로 가까이 가. 그럴 때 y는 x가 이면은 사 빼기 일, 삼이고, 이때는 y는 오 점 팔 빼기 일 해서 사 점 팔. 이때는 y가 아이고 오 점 구팔 빼기 일 해서 사 점 구팔 등등등등. 그러면 y 값은 누구에 가까워지느냐? x가 삼으로 가까이, 가까이 갈 때 y는 누구로 가까이 가느냐 하는 게 함수의 극한의 개념이야. <clears throat> 지금은 어떤 경우 어디로 가까이 갈까? 오로 가까이 갈 것 같지? 음. 그래서 요 상황, x가 삼으로 가까이 갈 때 y가 오로 가까이 갑니다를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 x가 삼으로 가까이 갈 때 y가 오로 가까이 갑니다. 이렇게 써. 됐어?
비슷한 거지만 조금만 더 쓰면, 이 관계식이 주어졌으니까 y라고 썼는데 관계식이 아니라 요것만 쓴다면 이렇게도 할 수 있지. X가 삼으로 가까이 갈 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오로 가까이 갑니다. Understand? 어, 그러면은 함수에서는 x가 어떤 특정 값으로 가까이 가는 것만 생각해야 되나요? X가 무한대로 가는 건 생각하면 안 되나요? 생각해도 돼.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y라고 쓸까? Y가 x분의 일 더하기 이. 그러면 자, 여기서 <clears throat> 이제 대뜸 물어볼게. X가 이로 가까이 갈 때 y는 뭘로 가까이 가지?
삼? 음,
그러니까 이로 가까이 가니.
아, 이로.
이게 이분의 일에 가까워질 거고, 그러니까 이분의 오에 가까워지겠지. 그치? X가 플러스 무한대로 가까이 가면, 아, 가까이 간다는 표현은 안 되겠구나. X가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을 하면 y는 이로 가까워지지. X가 무한대로 가까워지는 거니까 이게 영이 돼버리잖아. 영에 가까워지잖아. 그치?
음.
<coughs> 이거는 수열에서도 비슷하게 생각할 수 있었던 건데 수열에서는 이런 형태는 없었지. n이 특정 값에 가까워지는 그런 건 없었잖아. 하나 더 써보면은 지금 요 함수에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수도 있지. 이것도 이네? 알 것 같지? 알 것 같아? 열한 시 오십오 분이다. 고개가 열한 시 오십오 분이 됐다는 거는 <laughs> 자신감 결여. 이거 이해됐어? 예슬이.
음,
아니요. X가, 아, 자, 이거는, 위에 거는.
됐어요.
그건 이해가 됐어? 자, 이거는 x가 마이너스 쪽으로 발산한다는 얘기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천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잖아. 그 값을 여기다 넣어보는 거야. 요 x에다가. 마이너스 십 넣어보고, 마이너스 백 넣어보고, 마이너스 천 넣어보고. 그러면 요 놈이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지. 굳이 부호를 붙인다면 마이너스 영이라고 써도 되긴 되겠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래서 이가 나온 거지. 됐지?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한다. 뭐 여기 y라고 썼지만 에프엑스라고 아까 내가 쓰다 지웠지만 에프엑스라고 써도 상관없어. 그래서 자, 칠 쪽에 보면은 함수의 극한값을 따지는데 저 맨 밑줄에 이제 표처럼 나타난 거 어쩌고 저쩌고 x가 삼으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가 뭐 이로 가까이 간다 어쩌고 저쩌고 그런 얘기가 나온다. <clears throat> 그런 식으로 해서 x가 어디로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가 어떤 특정 값에 가까워지면 그 상황을 수렴한다고 얘기한다. 수렴 안 할 수도 있는 거야. 수렴 안 할 수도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y가 x 더하기 삼 뭐 이런 건데 x가 무한대로 갈 때 y 그럼 발산이지. 수렴 안 하는 거야. 또는 이런 것도 할 수 있지. y가 x분의 이 더하기 x, x가 영으로 가까이 가면 y는 어떻게 되나? 이놈은 영으로 가까이 가지만 이놈이
음, 수가 아니고.
플러스 무한대 또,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 x가 플러스 영으로 갈 때냐 마이너스 영으로 갈 때냐에 따라서 플러스 무한대 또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을 해버리지. 그래서 얘는 수렴하질 않지. 이해됐습니까?
네, 근데 그 분모가 영 들어가면은 수가 안 되잖아요.
음, 분모가 영이 되는 게 아니야. 영으로 가까이 갈 뿐이지. 자, 그래서 이 화살표로 쓴다는 거. x가 영이 되는 게 아니야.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야. 뭔가 좀 멈칫한 것 같아.
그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왜, 왜 그 플러스 무한대고 마이너스 무한대
자, 그 부분을 그럼 숫자를 넣어갖고 한번 해볼까? y는 x분의 일이라는 함수가 있다라고 쳐보자. X가 플러스 영으로 가까이 가는 경우를 생각하기 위해서 표를 또 한번 만들어 볼게. X가 플러스 영으로 가까이 간다. 즉 일일 때, 영 점 일일 때, 영 점 영일일 때, 영 점 영영일일 때 등등등등. 그럼 y가 어떻게 돼? X가 일일 때는 일이지. X가 영 점 일일 때는 y가 십, 요거일 때는 백, 요거일 때는 천. 그래서 x가 플러스 영으로 가까이 갈 때 y는 어떻다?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을 하겠지. 계속 커지잖아. 그래서 이렇게 써야 맞지.
이번에는 x가 마이너스 영으로 갈 때 y는 어떤가 보자. 마이너스 영으로 간다는 얘기는 x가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일 이런 식으로 생각하자는 거지. 수직선에서 보면 자, 영으로 가까이 가는데 x축에서 이쪽 상황은 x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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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가오는 거야. 계속 영에 가까이. 이쪽 상황은 x가 이쪽에서 영에 계속 가까이 다가가는 거야. 됐어? 그랬을 때 y값은 어떻게 된다? 여긴 마이너스 일, 여긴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백, 마이너스 천, 점점점점. 됐어? 그래서 y가 마이너스 쪽으로 발산을 한다 라는 거를 흔히 이렇게 쓰지. 오케이? 구십팔 퍼센트 오케이? 그지? 백 퍼센트는 아닌 것 같아. 표정이 나타나잖아. <coughs> 나머지 이 퍼센트는 네가 메꿔야 돼. 자, 그러면 지금 발산하는 경우를 어떻게 내가 막 먼저 떠들어 버렸는데, 이런 골치 아픈 경우 말고 수렴하는 경우부터 먼저 따지자. 교재에 보면은 <clears throat> 자, 함수를 함수 그 자체로 따지는 게 아니라 그래프에서 약간 설명을 해주고 있어. 어떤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는데 이거의 극한값 혹은 극한을 따지기 위해서 y는 아 자꾸 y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그릴 수 있다면, 그려봤더니 이런 식으로 됐다면 <clears throat> 됐다면 자, 여기가 <clears throat> a 값이야. Limit 이런 소리 다 들어가 지금 여기는. Limit x가 a로 가까이 갈 때 라는 거를 함부로 쓰면 곤란하겠지. a 플러스 영 이라고 하면은 x가 이쪽에서 다가올 때지. 됐니? 아, 내가 처음부터 너무 그냥 막 우격다짐으로 설명하는구나. 음, 요 표기법이 그런 거야. a의 오른쪽에서 a보다 큰 쪽에서 다가간다는 얘기야. 이렇게 다가갈 때 함수값, 함수값은 요 높이가 계속 되는 거지. 점점점 가까워지는 데가 어디다? 요 값이지.
요 점이 x, 에프엑스잖아. 그래서 x가 여기일 때는 에프엑스가 여기지. 그래서 x가 이쪽으로 다가간다는 얘기는 이 점이 요렇게 다가간다는 얘기고, 그럴 때 에프엑스 값은 요렇게 다가오는 거지. 이 값을 향해서. 됐니? 최씨. <laughs> 그래서 이때 이 극한값은, 자, 여기를 뭐 알파라고 한다면 알파. 이거를 우극한이라고 불러. 뭐냐면 A의 오른쪽에서 다가왔다고 해서 이거를 우극한이라고 불러. 좌극한도 있겠지. X가 A 빼기 영. 요 의미는 X가 A보다 작은 값을 유지하면서 다가간다는 뜻이야. 요렇게. 그러면 역시 x, 에프엑스라는 점을 찍어보면은 여기서 요렇게 다가가는 거지. 그치? 그러면서 그때 이거의 극한값은, 즉 y좌표의 극한값은 여기가 되겠네. 요걸 베타라고 쓰면 베타가 된다. 그래서 그래프에서 보면 <clears throat> 우극한은 x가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 즉 이 점도 오른쪽에서 이렇게 접근했을 때의 y값에 y값이 다가가는 그 어떤 것, 그게 우극한이고, 좌극한은 왼쪽에서 x가 다가갈 때, 여기로 다가갈 때 y좌표가 점점 가까워지는 그 어떤 값, 그게 좌극한이다. 됐어? 우극한, 좌극한. 자, 지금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이 함수의 경우에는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지. 알파, 베타 다르지. 이럴 때는 어, x가 a로 다가갈 때 극, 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해. 우극한, 좌극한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 우극한 따로 있고 좌극한 따로 있지만 이럴 때는 극한이 없다라고 얘기해. 그럼 극한이 있다는 건 언제냐? 우극한도 존재하고 좌극한도 존재하는데 걔네가 같을 때야. 이럴 때 극한이, 자, x가 a로 갈 때의 극한이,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어떤 상황인지 그래프로 또 한번 예를 들어서 보여줄게.
함수 값 자체는 다른 데 있어도 괜찮아. 상관없어. 상관없는데, 자, 요 A로 X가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 X가 A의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자, 점을 또 표시해 보면은 점이 여기서 이렇게 다가가는 거지. 그래서 우극한은 어떤 값이 된다? 이 값이 돼버려. <clears throat> 좌극한은 여기서 x가 다가갈 때야. X가 A의 왼쪽에서 다가갈 때야. 그러면 그래프 점은 여기서 이렇게 다가가는 게 되고, 그때의 극한값은 역시 같은 게 되겠지. 함수값은 여기 있는데요. 함수값은 상관없어. 함수값은 상관없어. 그게 중요한 거야. 함수값은 여기 있지만 신경 안 써. X가 A로 가까이 갈 뿐이지 X가 A가 되는 경우와는 전혀 무관해. X가 A일 때의 F값과는 전혀 무관하다는 얘기야. 단지 A로 가까이 가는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야. X가 단지 A로 가까이 갈 뿐이야. 이해했습니까? 어. 자, 그 정도로 하고, 음, 내가 이런저런 사례로 설명을 했는데, 어, 교재의 팔 쪽에 있는 내용을 차근차근, 아, 칠 쪽부터 봐라. 칠 쪽, 팔 쪽을 처음부터 차근차근 다시 한번 읽어봐. 내가 설명 안 한 것도 있을지 모르고, 나랑 설명 방식이 조금 다를 수도 있고, 그래서 칠 쪽, 팔 쪽을 차근차근 읽어봐.